있고, 그리고 어, 이 성인과 어린이의 유병률은 아직은 어린이가 많지만 최신 보면은 어, 성인에서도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환자가 늘어나고 나고 그리고 그 진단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아토피 피부염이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은 뭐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예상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뭐 다 가려워서 잠을 못 자, 주무시는 분들도 많고, 그로 인해서 어, 낮은 업무나 특히 청소년에 있어서는 학교 생활을 충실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성적이 좋지 않거나 그 다음에 그냥 정신건강 문제가 같이 어, 동반질환으로 보고되고 있는 예가 많이 있습니다. 동반질환에 대한 얘기가 이제 이어서 나오고 있는데, 가장 흔한 것이 당연히 알러지 피부염하고 같이 있는 뭐 알러지 질환들이죠. 푸드 알러지나 천식, 그 다음에 뭐 비염, 그 다음에 결막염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 그 외에도 피부 감염 등이 이제 장벽이 무너지니까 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사, 티에스엘피, 삼십일, 이십이 등이 있는데, 이런 그 염증 물질들이 하위로 전달하는 신호 전달 체계에서 잭원은 모두 다 여기 파란색으로 써 있는 거 보이시는 요인이 될 수 있고, 이로 인해서 아토피 피부염의 좋은 치료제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조금 사실은 근데 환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이지 칠십오는 눈에 보이는 것이고 그것만으로 만족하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보이는 것도 이지 구십, 백 완전히 이제 건선처럼 좋아진 것 전신적인 comorbidity 동반질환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잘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치료할 때 그 개인 맞춤형 치료라는 거를 얘기를 이제 많이 하고 있어요, 아토피에서는. 그 이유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다양도 어, 염증 질환에서도 뭐 이, 요, 요 염증 물질만 작용하는 경우, 다양하게 작용하는 경우 굉장히 다양한 환자의 특징을 보게 되겠습니다. 어, 제 환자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어, 굉장히 악화되는 게 많이 보였고, 앞으로 지금 사, 사 개월째 쓰고 있고 현재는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제 임상 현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생물학적 제제와 시빈코의 교차 투여의 근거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예정입니다. 네.
예, 기회 주셔서 일단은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거는 뭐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요. 찬찬히 하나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거에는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치료적 접근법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만 해도 사실 dupilumab만 사실 생물학적 제제로 있었거든요. 근데 보통 atopic dermatitis 하면 제이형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우리가 conventional하게 아토피 피부염 치료에 쓰던 약물들은 이런 약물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약물인데 이런 약물들은 전반적인 피부 염증, 피부의 면역 반응 자체를 과도하게 활성화된 제이형 면역 반응고 그리고 질환 specific한 기전으로 일단은 치료하지도 않으니까 어, 효과도 일단은 좀 낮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러면 좀 더 targeted한 테라피를 하자 해서 패러다임을 바꾼 게 결국에는 targeted therapy다. 아토피 피부염이 제이형 염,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질환이니까 거기에는 사실 아직까지는 dupilumab밖에 허가를 못 받았으니까 dupilumab만 일단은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개정판이 저희가 또 출시를 했고, 그래서 biologic tinib 임상 연구가 있었는데 이건 dupilumab하고 head to head 임상 연구라고 생각하시면 responder도 팔십 퍼센트였다는 건 사실 큰 차이, 아주 큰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dupilumab non responder들도 JAK inhibitor를 문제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dupilumab에서 볼 수 있는 결막염이나 이런 것들은 적은 빈도로 발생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임상 baricitinib도 썼고 upadacitinib도 썼고 다양한 biologics와 JAK inhibitor를 썼던 환자들을 대상으로 시빈코를 줬을 때 어떻게 됐는지 보니까 어, 신들이 포함되진 않았고 dupilumab, 트랄로, 바리, 그다음 upadacitinib 이렇게 포함되었고요. 모든 effectiveness 측정 도구에서 abrocitinib이 유의미한 개선을 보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st review 시점까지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데이터입니다. N수가 워낙 작아가지고요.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앞에 보여드렸던 데이터하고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자 사례 공유해드릴 어, 그 첫 번째 약제들이 보다 환자, 진짜 그 환자의 특성, 피부 임상적인 특성, 가려움증, 뭐 경제적인 측면 이런 것들을 모두 comprehensive하게 좀 고려를 해서 약제를 사용하고 그 약제 하나가 무조건 효과 있다고 생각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일단은 스위치가 일단은 좀 가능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에서는 보통 이제 삼상 데이터 요구하시잖아요. 그 삼상 데이터, 지금 있는 데이터가 충분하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real world 데이터도 좀 반영해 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임상 현장에서 필요한 저희들의 목소리, 환자의 목소리를 당연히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real world 데이터도 저희도 축적이 되는 대로 publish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거를 기다려서 하기에는 어려우니까, 그리고 이제 예를 들자면 우리 이제 기본적인 약제, 보험이 되지
충분하냐는 사실 좀 약간 주관적인 측면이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사실 어떤 사람은 데이터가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데이터가 부족하다고 일단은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지금 다 허가가 돼 있고 아까 안지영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기존의 conventional systemic agent 같은 경우에는 서로 뭐 얘기를 안 해도 서로 상호 간의 체인지가 가능한데 사실 이거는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거는 사실 논리적으로는 일단은 그러면 처음부터 허가를 일단 일 차 치료제, 이 차 치료제 뭐 이런 식으로 좀 내지 않았어야, 내야 되지 않았어, 내지, 내야, 내야 됐어야 된다고 일단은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낮은 가격으로 저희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가격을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요. 예, 그 생물학적 제제와 단순히 비교하면 소분자 약제는 더 저렴한, 더 낮은 가격으로 저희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시빈코 같은 경우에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용량별로 가격은 차등화되어 있지만 이백 밀리그램 start dose 같은 경우에 이제 비급여로 사용할 때 칠십만 원대 정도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급여 적용을 받게 되면은 환자분께서는 십 퍼센트만 산정특례 해당되는 비용을 지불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산정특례 같은 경우는 아마 아시겠지만 모든 질환 다 마-, 그 아토피 피부염에서 모든 제품 마찬가지로 급여 적용이 되시면 십 퍼센트를 네, 환자분께서 부담하시는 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질문 주신 부분은 교수님께.
중에서 만약에 내가 시빈코를 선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일단은 뭐 말, 말했던 것처럼 같은 중증도의 환자라고 했을 때 가려움증이 심하거나 더구나 뭐 이제.